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육일 갑신월 정묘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깊어가는 가을숲 원숭이가 토끼를 만납니다. 토끼와 원숭이는 원진살의 관계, 서로 사랑하면서도 미워하고 가까우면서도 멀리하고 싶은 애증의 그림자가 깃듭니다. 오늘은 마음이 흔들리고 감정이 교차할 수 있는 날입니다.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다가도 혼자 있고 싶은 마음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자신을 다스리는 힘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명언, 행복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있다. 톨스토이. 오늘 하루 자신의 내면을 살피며 토끼의 조심스러운 눈빛과 원숭이의 고독이 조화를 이루는 길을 걸어가는 날입니다. 운세는 참고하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 클릭하시면은 자신의 띠에 맞는 운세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은 매일 저녁 여덟 시에 희망등대가 전하는 일일 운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